안녕하세요. 방은혁입니다. 오늘은 이펙티브 자바를 읽고 느낀 점과 좋았던 아이템을 소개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제가 책을 읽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좋았던 아이템 세 가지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이펙티브 자바를 읽기 전에는 자바의 기본 문법은 이해하고 있었지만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 방법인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 없이 자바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자바를 사용하는 게 올바른 방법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펙티브 자바를 읽게 됐습니다. 아직 다 읽지 못했지만 읽으면서 읽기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책을 통해 평소에 생각하지 않고 사용하던 습관들을 책을 보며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best practice를 단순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왜 best practice인지 이유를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아이템 하나하나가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발표하기엔 시간상 무리이기 때문에 읽으면서 새로운 insight를 느끼게 해준 주제 세 가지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toString을 항상 재정의해라 입니다. toString의 일반 규약을 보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보이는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toString 클래스는 객체를 문자열로 표현해주는 API고 모든 클래스에서 toString을 재정의하는 것을 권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내가 개발한 객체에 toString을 사용하지 않아도 재정의해야 할까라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재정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아니면 다른 곳에서 로그 용도로 내가 만든 객체에 toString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시를 통해 toString 재정의의 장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그림은 phone number라는 객체를 logging하는 코드입니다. 왼쪽의 그림이 toString을 재정의하지 않았을 때의 로그 내용이고 오른쪽 그림이 toString을 재정의했을 때의 로그 내용입니다. 개발자 입장에서는 어떤 로그가 보기 좋을까요? 저는 오른쪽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내가 만든 모든 클래스에 toString을 재정의해주면 내 객체를 이용하는 다른 개발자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나에게도 편의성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Comparable을 구현할지 고민해라 입니다. Comparable을 구현했다는 의미는 그 클래스의 instance들에는 자연적인 순서가 있음을 뜻합니다. 그러면 Comparable 인터페이스의 compareTo method는 어떻게 구현해야 할까요? 일반 규약을 보면 다음과 같이 적혀 있습니다.
이를 정리하자면 compareTo의 반환값이 양수이면 인자로 넘어온 객체보다 내가 더 크다는 것을 의미하고 0이면 같다는 것, 음수이면 더 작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compareTo는 반사성, 대칭성, 추이성을 만족해야 합니다. 추가로 필수는 아니지만 강력한 권고사항으로 equals의 결과와 compareTo의 결과를 동일하게 구현해야 합니다. 그럼 일반 규약은 알았고 그냥 규약에 맞춰서 구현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Effective 자바에서는 compareTo method를 구현하는 방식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예시를 통해서 어떻게 compareTo를 구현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클래스가 compareTo를 구현할 클래스입니다. 멤버 변수로 area code, prefix, line num을 갖고 있습니다. 순서를 정할 때 우선순위는 area code, prefix, line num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전입니다. 마이너스 연산을 이용해 compareTo를 구현했습니다. 위 방법은 추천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구현하면 정상 동작할 수 있지만 가독성이 떨어지고 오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 방법 대신 비교자를 만들거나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비교자를 활용해 compareTo를 구현하는 게 더 좋은 방식입니다. 두 번째 버전입니다. 자바에서 제공하는 비교자를 사용해 compareTo를 구현했습니다. 위 방법은 첫 번째 방식보다 안전합니다. 하지만 가독성은 아직도 아쉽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바 8부터는 비교자 생성 method와 팀을 꾸려 method 연쇄 방식으로 비교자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버전입니다. 비교자 생성 method와 팀을 꾸려 method 연쇄 방식으로 비교자를 생성했습니다. 위 방법은 버전 2보다는 약간의 성능 저하가 뒤따릅니다. 하지만 가독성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처럼 같은 compareTo method를 구현하더라도 오류가 적고 가독성이 올라가는 방식이 있으니 이런 방식을 활용해 compareTo method를 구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클래스와 멤버의 접근 권한을 최소화하라입니다. 왜 클래스의 멤버의 접근 권한을 최소화해야 할까요? component를 잘 설계하기 위해서입니다. 어설프게 설계된 component와 잘 설계된 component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클래스 내부 데이터와 내부 구현 정보를 외부 component로부터 얼마나 잘 숨겼느냐입니다. component의 내부 정보를 잘 숨기는 것을 정보 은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보 은닉은 여러 장점을 가져다 줍니다. 시스템 개발 속도를 높여줍니다. 여러 component를 병렬적으로 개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스템 관리 비용을 낮춰줍니다. 각 component를 더 빨리 파악하여 디버깅할 수 있고 다른 component로 교체하는 부담도 적기 때문입니다. 정보 은닉 자체가 성능을 높여주지는 않지만 성능 최적화에 도움을 줍니다. 완성된 시스템을 프로파일링해 최적화할 component를 정한 다음 다른 component에 영향을 주지 않고 해당 component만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재사용성을 높입니다.
외부에 거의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 component라면 그 component와 함께 개발되지 않은 낯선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큰 시스템을 제작하는 난이도를 낮춰줍니다. 시스템 전체가 아직 미완성인 상태에서도 개별 component의 동작을 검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클래스와 멤버의 접근 권한을 최소화하는 게 좋은 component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이펙티브 자바를 읽고 느낀 점, 그리고 인상 깊었던 아이템 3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